일 인분 크기의 빵에 계란 하나를 통째로 넣어 빵 속에 숨겨진 보물이 들어있는 것과 같다. CNN이 세계 오십 대 빵에 계란빵을 올리면서 남긴 코멘트입니다. CNN이 뭘 좀 아는 것 같죠? 계절이 계절이다 보니 이제 길거리에도 풀빵 노점들이 하나둘씩 나오는데요. 붕어빵, 호두과자, 국화빵, 계란빵, 십원빵, 바나나빵까지. 솔직히 우리나라 풀빵 중에선 뭐 하나 거를 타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쉬운 거는 해가 지날수록 이런 길거리 노점상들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다는 거죠. 실제로 지난해 기준 서울 내 노점은 이천이십 년에 비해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거든요. 풀빵 주문하고 기다리면서 먹는 어묵이 진짜 맛있는데 그걸 못 해본 지도 꽤 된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아쉬운 건 풀빵 중 최고 권력인 붕어빵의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점이죠. 찾기도 힘든데 가격까지 오르는 붕어빵은 대체 왜 희귀템이 되어버린 걸까요? 이제는 진짜 겨울이 왔다 싶을 만큼 날씨가 추워졌는데요. 우리나라의 간식 역사, 특히 겨울 간식 역사에서는 이 풀빵을 빼놓고는 절대 이야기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 잡고 이 풀빵 이야기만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에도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은 핵심만 추려왔습니다. 저는 김밥이고요. 제가 오늘 떠먹여드릴 이야기, 낭만과 현실 사이 풀빵입니다. 우리나라의 풀빵은 일본에서 유래됐습니다. 일본에선 이걸 이마가와야끼, 오반야끼 등으로 부르는데요. 십구 세기 말 메이지 시대 때부터 엄청난 인기를 누렸는데 당시에도 워낙 잘 팔렸기 때문에 화과자점들이 위협을 받을 정도였다는 기록이 있죠. 모리나가 제과의 창업자도 비슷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군고구마와 이마가와야끼가 있는 한 긴자에 서양 과자가 진출하는 것은 힘들 것이다. 일본에서 이마가와야끼가 일찍부터 대중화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밀농사를 많이 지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밀가루 자체가 귀했지만 일본에선 그래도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었거든요. 여기다 포르투갈, 네덜란드 상인들과 일찍부터 교류하면서 유럽의 빵 문화도 빨리 받아들였죠. 오랜 역사를 가진 간식인 만큼 다양한 형태의 이마가와야끼가 존재합니다. 붕어빵의 원조로 알려진 도미 모양의 타이야끼가 이 과정에서 만들어졌죠. 여느 길거리 음식이 그렇듯이 타이야끼도 누가 처음 만들은지를 두고 썰이 많습니다. 이마가와야끼는 보통 원형이나 타원형 틀에 구워내는 게 기본인데요. 타이야끼는 도미 틀에 넣고 구웠다는 게 특별해 보이긴 하죠. 일본에선 도미가 기운과 복을 상징하는 생선 중 하나인데요. 이게 좀 비싼 생선이다 보니까 대신 타이야끼를 만들어서 선물하거나 먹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덕분에 큰 인기를 끌 수 있었고요. 이마가와야끼와 타이야끼는 일제강점기 때 국내에 전파됐습니다. 연구자들에 의하면 이런 풀빵이 국내로 유입된 시점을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로 보는데요. 당시에는 그렇게 대중적인 인기를 누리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주로 이걸 만들어 팔던 사람은 일본인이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그냥 일본식 화과자 정도로 여겼거든요. 이 시기에 국내에서 만들어진 풀빵이 하나 있는데 이게 천안 호두과자입니다. 따지고 보면은 우리나라의 붕어빵보다는 선배인 거죠. 제과 기술자였던 조기금, 신복순 부부가 천구백삼십사 년에 만든 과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탄생한 시기가 일제강점기 따라서 그런지 반죽을 뜯어보면 우리나라식으로 만든 풀빵보다는 일본식의 이마가와 야끼에 좀 더 가깝습니다. 풀빵과 이마가와 야끼는 반죽에서 큰 차이가 납니다. 이마가와 야끼는 반죽에 계란도 넣고 우유도 넣고 되직하게 하는 반면에 우리나라 풀빵은 계란을 넣지 않고 물을 많이 섞어서 묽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마가와 야끼는 모양이 잘 잡혀있고 케이크처럼 폭신한데요.
우리나라 풀빵은 겉이 바삭하고 약간 쫄깃한 느낌이 있죠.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호두과자는 확실히 이마가와야끼 쪽에 가깝습니다. 조기금, 심복순 부부가 만든 학화 호두과자만 하더라도 반죽에 계란을 넣었다고 되어 있고 다른 풀빵 반죽에 비해 좀 더 되직하거든요. 그래서인지 호두과자는 다른 풀빵에 비해 좀 더 높은 대우를 받는 것 같긴 합니다. 가격 면으로만 봐도 그렇고 지금도 천안의 대표 특산물 중 하나니까요. 본격적인 한국식 풀빵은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 등장합니다. 한국전쟁 이후 미군의 원조 물자로 밀가루를 무상으로 지원받게 되면서 적어도 밀가루만큼은 쉽게 구할 수 있게 되거든요. 풀빵을 만드는데 큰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도 않으니 풀빵 장수들이 이때 대거 등장하게 됐죠. 일본의 영향을 받아 탄생했지만 특성이 다른 건 이렇게 탄생 배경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마가와 야끼는 제대로 만든 간식에서 출발했지만 풀빵은 무상 지원받은 밀가루를 활용해서 만든 거니까요. 그래서 간식보다는 식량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앞서 언급한 것처럼 우리나라 풀빵의 반죽은 묽은 편인데요. 이건 그만큼 우리나라가 가난했기 때문입니다. 양을 늘리기 위해서 반죽에 물을 많이 섞었으니까요. 풀빵이란 이름이 붙은 것도 물풀같이 생겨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오륙십 년대 풀빵은 그야말로 가난의 상징이었습니다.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서 도시로 몰려든 가난한 노동자들이 점심 한 끼를 때우기에 먹었던 음식이었죠. 이 풀빵의 퀄리티가 점점 나아지기 시작한 건 칠십 년대부터입니다. 나라가 좀 살만해지기 시작하면서부터죠. 이때부터는 풀빵을 좀 더 맛있게 먹으려는 노력들이 보입니다. 팥앙금도 넣고 반죽도 이전에 비해서 물을 적게 넣어서 되직하게 만들었죠. 붕어빵이 본격적으로 국내에 안착한 것도 바로 이 시기쯤이었습니다. 대신 일본처럼 도미 모양은 아니었고 강에서 흔하게 잡히던 붕어 모양으로 만들었죠. 이런 풀빵에도 고급화가 이루어지는데요. 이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입니다. 대표적인 게 오방떡이에요. 천구백팔십일 년에 나온 매일경제 기사를 보면요. 국화빵, 문어빵, 붕어빵으로 불리던 풀빵이 요즘에는 일본식 오방떡이라는 이름으로 대중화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방떡은 일본의 오반야끼에서 비롯되는 건데요. 반죽을 만드는 방식도 비슷합니다. 계란과 우유가 들어가죠. 이런 재료가 들어갔는데 이걸 대중적으로 소비하고 있다는 걸 보면은 한국 경제가 그동안 나름 성장했다는 걸 유추할 수 있죠. 그리고 이때부터는 좀 더 다양한 풀빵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계란빵이죠. 계란빵은 팔십 년대 초반 인하대 후문 근방에서 처음 탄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방떡을 만드는 틀과 오방떡 반죽을 사용해서 만들었는데요. 팥 대신에 계란 하나를 까넣어서 만든 빵이었죠. 오방떡의 부드러운 식감에 계란의 짭조름한 조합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게 학생들에게 엄청난 인기였습니다. 과거에 비하면 정말 파격적으로 고급스러워진 간식인 거예요. 예전에는 밀가루 반죽도 아까워서 물을 섞었는데 지금은 계란을 통으로 넣었으니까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앞두고 도시미관 정비사업이 시작되면서 많은 노점상들이 철거됐고 이때 붕어빵과 풀빵 노점상들이 대거 사라지긴 했었는데요. 외환위기 이후 실직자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풀빵 노점들이 다시 늘어나게 됩니다. 만드는데 별다른 기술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여기로 사람들이 많이 몰렸던 거죠. 경쟁적으로 풀빵 장사를 하다 보니 다양한 형태의 풀빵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탄생한 게 바로 잉어빵입니다. 노점상들이 넘쳐나던 천구백구십팔 년 대구의 황금어장식품이라는 회사가 붕어빵을 개량해서 팔았는데요. 마가린과 찹쌀이 들어가기 때문에 냄새가 굉장히 중독적이었죠. 상대적으로 반죽 두께가 얇고 머리부터 꼬리 끝까지 팥이 골고루 채워져 있는 게 특징이고 붕어빵보다는 좀 더 기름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잉어빵은 대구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입소문을 타고 전국으로 퍼져나가게 됐죠. 슈크림 붕어빵의 탄생도 차별화의 한 방편으로 볼 수 있습니다. 팥앙금 대신 슈크림을 넣는 방식은 사실 일본의 타이야끼에서 유래된 것이긴 한데요. 팥앙금 붕어빵이 넘쳐나던 시기에 슈크림 붕어빵의 등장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긴 했죠. 근데 제 생각에는 팥앙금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니까 하나의 방편으로 슈크림을 썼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이천 년대부터는 본격적인 팥붕, 슈붕 시대가 열리게 됐죠. 이천십 년대부터는 새로운 장르의 풀빵들이 등장합니다. 지역화와 맞물리면서 전에 없던 새로운 상품들이 등장했거든요. 강릉의 커피콩빵, 제주의 귤하루방빵, 울진의 대게빵 등 다양하게 나왔지만은 가장 유명한 것은 이천십구 년에 등장한 경주 십원빵일 것 같은데요. 십 원짜리 동전을 본떠서 모양을 만들고 모짜렐라 치즈를 넣은 게 특징입니다. 십 원짜리 동전에 그려진 다보탑이 경주를 대표하는 상징물인 만큼 십원빵은 경주 지역을 대표하는 풀빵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마침 코로나로 인해서 국내 여행 붐이 불었고 경주를 찾는 관광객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십원빵이 전국적으로 퍼지게 됐죠. 그리고 이걸 일본이 따라 만드는 상황까지 벌어졌어요. 우리가 일본의 오반야끼를 우리 식대로 바꿨듯이 일본도 이 십원빵을 십엔빵으로 바꿔서 팔고 있거든요. 이것도 재밌는 현상이죠. 가난을 상징했던 일종의 구황 음식에서 출발한 우리나라 풀빵은 경제 발전과 함께 간식화됐고 이걸 넘어서 고급화까지 가게 되는데요. 사실 풀빵의 전성기는 이미 살짝 지나온 것 같습니다. 과거엔 정말 너도나도 붕어빵 봉투를 껴안고 다녔었거든요. 길거리 노점이 많기도 했었고요. 이때의 기억이 워낙 강렬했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풀빵을 국민 간식으로 기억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최근 이슈라고 하면은 풀빵이 계속 비싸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다양한 요인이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꼽는다면 우선은 재료비입니다. 풀빵에 들어가는 재료 중에서 가장 비싼 건 팥앙금입니다. 국내산 팥이 너무 비싸서 중국산 팥으로 바꾼 지 오래되긴 했는데요. 이것마저도 계속 오르고 있죠. 두 번째는 인건비입니다. 우선 풀빵 장사는 근무 환경이 나쁜 편입니다. 가장 추울 때 하루 종일 길 위에 서서 일을 해야 하니까요. 큰 돈을 벌자고 풀빵 장사를 시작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대하는 이익이 최저임금보다는 커야 하죠. 아니면 다른 아르바이트를 찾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 이 와중에 최저임금은 계속 오르고 있으니 기대하는 이익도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길거리 음식 특성상 쉽게 가격을 올리는 것이 어렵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익을 내려면 판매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죠. 여기다 노점상 단속이 강화되면서 풀빵 장사를 하는 게 예전보다 쉽지 않아졌습니다. 붕어빵 가게의 위치 정보를 알려주는 앱이 매년 관심을 받잖아요. 그런데 정작 찾아가 보면은 노점이 사라지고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건 신고로 인해서 가게 위치를 옮기는 일이 적지 않기 때문이라 하더라고요. 사실 길거리 노점을 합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경우는 제한적인 편입니다. 거리 가게 허가제가 시행되는 지역이 있긴 하지만은 서울의 경우는 신규 노점은 허가하지 않고 있거든요. 특정 장소에서 오랫동안 노점을 계속해온 상인에게만 허가를 내주고 있죠. 소비자들은 노점이 단속 대상인 걸 이해는 하지만은 붕어빵이 계속 사라지다 보니 아쉽다는 반응이 많긴 하더라고요. 이러다 보니 편의점이 붕어빵을 굽고 대기업 식품회사들이 냉동 붕어빵을 만들어 팔게 된 겁니다. 일본의 간식에서 출발해 국내에 유입된 풀빵은 우리나라 상황과 문화에 맞게 발달했습니다. 천안에서는 특산물인 호두와 결합해 호두과자로 만들어졌고, 대구에서는 차별화를 위해서 잉어빵이 탄생했죠. 인천에선 고급스러운 느낌의 계란빵, 경주에선 로컬화된 십원빵이 만들어졌고요. 심지어 이 십원빵이 풀빵의 원조인 일본으로 건너가서 십엔빵이 되는 현상을 보고 있으면요, 참 원조 농장이란 게 허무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노점 허가제가 깔끔하게 정착돼서 노점에서 합법적으로 풀빵을 굽고 팔 수 있는 환경이 잘 마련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는데요. 이게 대기업 냉동식품은 이 감성을 도저히 따라할 수가 없거든요. 오랜 시간 이어져 온 생활 문화 중 하나인데 그래도 어떻게 방편을 마련해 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야 또 겨울을 기다릴 이유가 하나 더 생기니까요. 올겨울에는 여러분이 가는 길마다 붕어빵 노점의 은혜가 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